이것 때문에 우리 증시도 조금 휘청했나? 100% 이것 때문에 우리 증시가 막 망가졌어요. 그게 아니에요. 여러 가지의 복합적인 게 있는데 그 중에서 일본하고 우리하고 동시간에 딱 내려가는데 이 이슈가 있었더라고요. 근데 아무도 얘기를 안 해. 그럼 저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알고 계셔야 되지 않을까? 어제는 엄청나게 큰 영향이 아닐 수도 있었지만 이 영향이 분명히 있었다고 보거든요. 일부라고. 자, 어제 일본 채권금리가 저녁에 제가 이게 한 6시, 7시 정도에 확인을 한 건데 저녁 6시, 7시 정도에도 요 정도였어요. 그러면은 2% 정도. 이거 채권 이 정도면 급등하는 겁니다. 채권금리 튀어 올라가는데 이거 조금 내려간 거예요. 이게 조금 내려간 거긴 한데 지금 상황을 보아하니 야, 이거 뭐 상황이 만만치는 않았구나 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이게 며칠 전에 나왔던 거거든요. 일본 국채금리 발작 계속 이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얘도 돈 푸니까 그렇게 되는 건데 이 돈 풀면 인플레이션 생기죠. 왜 오르고 있어요? 핵심 요인은 인플레이션, 실질금리 기대 상승입니다. 일본 내 소비자 물가가 2% 이상 지속하고 인플레이션 압력이 나타나면서 장기채 수익률, 그러니까 금리를 올려야 된다는 시장 인식이 강조되고 있고 BOJ에서도 금리 올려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통화정책 변화 기대감인데 BOJ에서는 금리를 계속 올리고 싶어해요. 근데 지금 사나에 총리는 올리면 안 된다 그러고 확장 재정을 쓰고 있잖아요. 그래갖고 좀 이견이 있긴 한데 BOJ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장기간 지금 초저금리를 했고 정상화를 좀 시켜야 된다라는 얘기들을 계속 했던 거죠. 이시바 때부터. 그러다가 지금 조금 쉬어가고 있는 건데 정책 공조를 위해서. 근데 결국에는 올려야 되지 않을까? 금리 인상 또는 채권 매입 축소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정 확대, 채권 공급 증가 우려가 그런데 나오는 거죠. 정치권하고 정부가 경기부양책 보조금 확대 등을 추진하고 있고 채권을 발행해. 그럼 돈 찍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장기금리의 상승 요인으로 작용을 해요. 시중에 통화량이 많아지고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고 인플레이션을 잡지 못하게 되고 금리를 올려야 되는데 금리를 못 올리게 되는 거고 그러면은 채권 금리가 올라가게 되고 채권 값이 내려가게 되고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엔화 약세, 글로벌 자금 흐름 변화. 엔화 약세와 함께 일본 채권 수익률 상승이 나타나요. 그럼 해외 투자 자금을 재배치합니다. 그러니까 캐리 트레이드 청산 우려를 가져오는 거죠. 결국에는 이게. 그러니까 이 결론적으로는 이게 이렇게 돼서 뭐가 나쁜 건데 결국에는 이제 캐리 트레이드 청산을 유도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결국에는 채권 시장에서는 통화랑 재정정책의 변화를 기대하고 인플레이션 엔화 영향을 받으면서 구조적인 채권 수요 약화가 동시에 나타나는데 그러면 이제 금리가 상승하는 그런 국면으로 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오르면 증시의 악재일까요? 일본의 10년물 수익률이 지금 1.7에서 1.8이잖아요. 20년, 30년, 40년 장기채 수익률도 최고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일본 자금이 해외 위험자산에서 다시 일본 채권으로 돌아올 수 있다. 그러니까 캐리 자금들이 지금 청산되고 들어올 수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는 거죠. 싸게 빌려서 다른 데 가서 돌리던 자금들이 이쪽으로 다시 들어오는. 그러니까 그럼 위험자산의 할인 압력이 증가가 되는 거예요. 금리가 올라가면은 채권 대비 주식의 매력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야, 너 채권할래 주식할래 그러는데 주식하는 이유가 뭐예요? 채권보다 주식 수익률이 좋으니까. 돈 싸게 빌려갖고 가가지고 안정적으로 지금 돈 굴려서 오는 건데, 여기가 채권을 저기 많이 줘요. 돈을 일본이 갑자기. 일본인데 채권을 돈을 많이 줘? 그러면 이걸 빌려갖고 나갔던 돈들이 돌아오게 되죠. 그럼 청산되죠. 그럼 여기 나갔던 돈들이 기술주나 한국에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돈이 청산되고 일본으로 돌아올 수 있다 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일본 채권 쪽으로 돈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는 거죠. 그럼 주식의 valuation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소다. 그래서 자금 흐름의 변화가 좀 봐야 되는 건데, 일본 투자자들이 저금리 일본 채권 대신에 고금리 외국 자산 구조였는데 이게 캐리 트레이드잖아요. 근데 이게 바뀌어가지고 해외 주식 채권 시장에서 자금 유출 가능성이 생기죠. 이거는 글로벌 증시에 부담이 됩니다 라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통화 긴축 기대가 커질수록 주식시장에서 성장주 중심으로 리스크가 커질 수 있는 구조라는 거죠. 근데 반대로 뭐 경기 회복 기대감이 강화되는 거면은 일부 주식 섹터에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건데, 인플레가 상승해서 매출 증가가 기대되면 은행, 금융주 이런 애들은 일부가 좀 이제 수혜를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상승 속도와 시장의 자금 흐름 변화 측면에서 보면 주식시장에 분명히 부담 요인이 증가하고 있다는 게 합리적이에요. 그럼 국내 주식시장에는 어떤 영향이 있느냐? 리스크 요인이 증가합니다. 한국 시장에도 외국인 자금 영향을 받죠. 우리나라에 있던 자금이 빠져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한국 금융당국도 요거를 당연히 모니터링하고 미국도 모니터링하고 다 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환율이나 수출기업, 일본 엔화 약세, 일본 채권금리 상승이 나타나면은 원화 달러에, 원달러에 지금 영향을 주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수출기업이나 대외 의존도가 큰 한국 기업에서는 간접적인 영향이 될 수가 있는 거고요. 국내 금리나 채권 시장의 압력이 증가가 돼갖고 기업 금융 비용이 증가되고 수익성이 압박이 와갖고 주가 하방 요인이 될 수 있다. 이런 것들은 우리가 한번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업종별로 좀 차별화가 돼가지고 금융은행, 보험 같은 애들은 조금 이제 방어력을 가질 수 있고 나머지 성장주들이 조금 이제 애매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심리적, 구조적 리스크로서의 일본 변수라는 건데, 일본의 채권시장 쇼크가 글로벌 유동성 흐름의 전환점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러면 한국 투자자들한테도 알아서 대비할 리스크로 기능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뭐냐면은 일본 국채금리가 이런 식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는 인플레이션, 그 다음에 일본의 통화정책 변화, 그리고 재정이 지금 또 풀리잖아요.
돈 준다고 저기 써 있잖아요. 자녀당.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이거는 주식시장에서는 부정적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죠. 특히 자금 흐름 변화의 valuation 압박 측면도 중요하고요. 대한민국 증시도 결국에는 직간접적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시점에서 투자자라면 금리, 환율, 자금 변화 신경 쓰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일본 채권금리 상승을 야 우리가 그것까지 신경 써야 돼 그러겠지만 얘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러니까 이거를 맨날 보라는 건 아니에요. 보면 좋죠. 근데 어떻게 맨날 보고 있어. 내일 하기도 바쁘고 현생 살기도 바쁜데. 그래서 체크를 하시는 게 좋고요. 금리 민간 업종 요게 터지면은 성장주 비중을 조금 줄이는 것도 고려를 해보시는 것도, 그러니까 한마디로 방어적으로 포트폴리오 짜는 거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만약에 뭐 포트 변경할 시간이나 이런 게 거의 없을 거예요. 대응 잘 못해요. 뭐 나온다 그래도 잘 못 움직이잖아요. 다만 왜 그런지 정도는 우리 알고 가자라는 거죠. 그래서 요 변화 시나리오들 쭉 정리해 드렸는데 요거 리스크 같은 것들이 어떻게 오는 건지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